안녕하세요. 이인서입니다. 제가 클래스 백일을 통해서 기초 화장품 브랜드 패키지 디자인 온라인 강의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얼리 버드 등록이 가능하고요. 수업 런칭일은 오월 이십일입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할인된 금액으로 수강을 할 수 있는 쿠폰을 함께 첨부할게요. 수강을 원하는 분들은 댓글창에서 자세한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이천십삼 년 대학 강의를 시작으로 올해로 구 년째 디자인 수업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배경 지식을 갖고 있는 학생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제가 그동안 수업을 하면서 경험한 디자인에 정말 필요한 기본적인 기초 이론, 그리고 이 이론을 똑똑하게 이용해서 디자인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뷰티 브랜드로 진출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많지만 학교에서는 이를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커리큘럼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동안 화장품 디자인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저를 많이 찾아왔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학교에서 전공 관련 공부를 모두 마쳤지만 화장품 패키지 디자인은 뭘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몰라서 난감해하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상징적인 주제를 많이 다루는 작업물이다 보니 학생들이 접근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기에 화장품 브랜드에 대한 디자인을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강의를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운영한 수업은 개인 레슨이 중심이 되어 학생의 프로젝트를 집중해서 봐주고 디벨롭 시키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에 체계적인 이론 강의가 부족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 이론에 대한 설명을 해주기는 하지만 이를 좀 더 시간을 갖고 재미있게 풀어서 강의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해왔었는데요. 그러다가 이번에 클래스 백일의 제안으로 디자인에 필요한 기초 이론이 바로바로 디자인에 적용될 수 있는 커리큘럼을 만들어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클래스 백일에서는 여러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브랜드를 정의하고 시각화를 위한 컨셉 도출 방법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화장품을 디자인하고 싶은데 뭘 가지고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할지 막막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화장품은 표현되는 요소가 적기 때문에 더 그런 막막함을 안고 있죠. 내가 디자인할 대상에 대해서 정의하고 특징을 뽑아내어 그것을 키워드로 정리한 뒤에 컨셉으로 도출하는 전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비논리적인 키워드 도출이 아닌 누구나 설득이 가능한 논리적인 컨셉 정리 과정을 수업을 통해서 공개합니다. 두 번째, 좋은 디자인의 요소를 뜯어보고 분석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늘 이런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좋은 디자인을 볼 줄 아는 눈을 길러야지 좋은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좋은 것만 볼 줄 안다고 해서 디자인을 저절로 잘하게 되는 것은 아니겠죠. 좋은 디자인을 구성하는 요소는 어떻게 되고 왜 이 요소들로 인해서 좋아 보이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내 작업에 도움이 되는 디자인 살펴보기 연습을 진행합니다. 세 번째, 남의 디자인을 따라 만들지 않고 나의 아이디어를 스케치로 정리하여 디자인하는 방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레퍼런스를 찾고 멋져 보이는 디자인을 그대로 따라서 만들거나 혹은 이것저것 짜집기를 하는 일들을 자주 경험했을 것입니다. 좋아 보이는 디자인을 일러스트 document에 열어두고 작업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의 디자인을 따라 만들고 있죠. 남의 디자인을 따라 만들지 않고 내 아이디어로 생각을 정리하는 스케치 방법에 대해서 수업 시간에 이야기를 합니다. 네 번째, 다양한 표현 방법을 통해 하나의 컨셉으로 다양한 시안을 만들어 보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디자인 시안을 여러 개 만들어 보라고 하면 난감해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표현 방법을 분류하고 분류된 표현 방법으로 하나의 컨셉을 다른 디자인으로 표현해보는 연습을 합니다. 타이포그래피만을 이용한 디자인 컨셉 표현, 상징적 요소를 통한 디자인 표현, 그리고 직접적인 요소를 통한 디자인 컨셉을 시각화하는 어, 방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시안 제시를 위한 다양한 재질의 렌더링을 배울 수 있습니다. mockup 데이터에만 의존해서는 내가 하고자 하는 디자인을 제대로 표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쓰리디 할 줄 모르는데 쓰리디부터 배우고 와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는 학생들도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단 두 가지 프로그램으로 원하는 형태의 용기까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렌더링이 필요한 것은 실제 양산 전에 실제와 가까운 이미지를 통해 디자인을 컨펌하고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mockup으로는 회사에서 원하는 디자인을 구현하기에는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수업 시간을 통해서 화장품 케이스부터 다양한 재질에 대한 표현까지 모두 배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안 데이터를 인쇄 출고를 위한 데이터 가공 방법을 배웁니다. 디자인 시안이 모두 결정되고 나면 디자이너에게는 더 중요한 일이 남아 있습니다. 시안을 인쇄용 데이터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인쇄에 대해서 세세한 부분까지 모두 지겹게 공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탁하지 않는 인쇄 컬러를 확인하는 방법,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팬톤 컬러를 지정하는 방법, 인쇄 데이터를 만들 때 주의해야 할 내용까지 디자이너가 꼭 알아야 되는 핵심 내용만 뽑아서 정리해 두었습니다. 사수가 없어도 겁먹지 않고 인쇄 데이터를 내보내고 감리까지 보는 방법에 대한 꿀팁을 모아두었습니다.
기초가 아예 없는 비전공자, 전공을 했지만 디자인이 자신 없는 예비 디자이너, 디자인 일을 하고 있지만 패키지 디자인으로 업무를 전환을 원하는 디자이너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클래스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대일 개인 과외가 부담스러워서 수업을 신청하지 못했던 분들이라면 혼자서 조용히 공부할 수 있는 클래스 백일의 수업을 통해 화장품 패키지 디자인 수업으로 디자인 기본기를 쌓아가는 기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쿠폰 사용에 대한 안내는 댓글창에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